유튜버예요.
아,
칠만 유튜버.
짜증나.
나 얼굴 나오는 브이로그 처음이야.
어?
많이 줄까?
응.
고기 고기. 부모가 돼가지고 자식을 이제.
기분 좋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타고난 그릴러.
소고기 쌈 마늘뚱.
이요. 이요. 오늘은 내 생일. 본가 가요.
뿅에서 우리 그거.
어, 어 좋다 좋다.
뿅에서 위에 점프하면서 수원역.
수원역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지금 영등포역에 와 있고요. 자, 수원역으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땀나. 어, 너무 빨리 왔다.
날아오느라 힘들었네.
어, 그니까. 친구랑 선물 보고 본가로 가겠습니다. 이 친구가 인터뷰에서 저랑 목소리 똑같다고 한 친구예요. 나 혜린이? 혜린이? <laughs> 헤헤, 듀오예요. 들이 인사해.
아, 안녕.
오늘 처음, 처음 만난 제 초등학교 친구와 대학교 친구인데요.
네.
중마고우 됐어요. 방금 오 분만. 제 생일 선물 사주러 왔어요.
어, 야야야, 우리 혜린, 혜은, 지혜.
헤헤헤헤 헤헤 트리오. 나는 퍼플.
나는 레드.
나는 오렌지.
예, 우리는 헤헤.
우리는
헤헤 트리오입니다. 대볼까? 야, 예쁘다.
예쁘죠?
봐봐.
어때? 야, 예쁘다.
예쁘네.
이게 제일 예쁘다.
김연아랑 아이유 중에 뭐해? 너 그냥 오혜린.
아이유?
어, 야, 사라.
사야겠다, 이거. <laughs> 구매할게요. 감사합니다. 얘네가 사주는 거예요. 유튜버예요.
아, 그러시구나.
칠만 유튜버예요. 아, 그 오퀸이라고. 오퀸이라고. 오늘 저 구독자 세 명 느는 거죠? 수원역 제이에스티.
감사해요.
아, 내돈내산. 아, 이제 내 광고 아닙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민망해질려.
민망해졌어.
밥 해놨어? 잡채해준 거야?
잡채하고 있다요.
엄마 애들이 목걸이 사줬어.
아유.
저게.
나 얼굴 나오는 브이로그 처음이야.
너? 아, 이제 당당히.
자신 있다, 자신 있다 이거지.
자신 있지?
자신 있다 이거지. 근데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더 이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실물이 훨씬 더 예쁘대, 우리 엄마가. 고슴도치도.
화면 비교도 사기야, 사기.
고슴도치도 자기 새끼는 예쁘다고.
나도 진짜로 더 이뻐.
누가 누가 누가.
와, 맛있어.
맛있어?
맞아. 간장하고 참기름만.
아, 진짜?
딱 먹고.
음, 먹는 거를 너무 좋아해.
진짜 맛있어 먹으면.
뭐니 뭐니 해도 먹는 게 최고지.
구경 가면 아 좋다. 근데 나중에 기억에 남는 거 맛있는 거 먹는 거.
먹는 거 맞아.
내가 이런 집에서 자랐으니까 살이 쪘지.
이거 있네.
와, 이거 이거 할머니 김치인가?
네. 응.
이번에?
이번 김장 대충 찍었나 봐.
내 형제를 몇 번 갖고
우리 고기 많이 줄까?
응.
고기 고기.
첫, 첫 생일 미역국이네. 맛있다.
들었냐?
응.
만들리, 만들리가 맛없는 게 있겠네.
내일은
잘 먹었습니다.
아니요.
후식 딸기. 아.
나 죽었어 뭐. 이 부모가 돼가지고 자식을 이제 역잘 보는데 뭐 부모 만족? 얼마나 먹고 살 만큼 충분히 해주지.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저기
하나 거기에 있었는데 어디 갔나?
아 저기 뭐야 오빠
타르타르 소스 양파. 이거면 양, 연어 한 마리 밥도둑.
애들은 아까 먹었어.
일어나가지고.
진짜요?
일부 일부 먹고 그, 그, 그 네 시에 먹었으면 그 저녁이지 그래.
아니 아니 한 네 시쯤 점심 먹었어. 야, 무슨 말이야.
아빠 연어 좀 쓸어.
타르타르. 어마어마한데?
어머 어머.
스케일 봐. 뭐래? 크게 크게 썰어야 맛있어.
해봐, 아빠 해줄게.
야, 지아 일로 앉아.
기다려봐. 케이크 미쳤는데?
나 이거 받아왔어.
우리 이거 쓰고 하자.
아이 귀여워.
아, 귀여워. 저런 거 좋아해. 오.
얘 너무 썰렁한데?
투썸 케이크 너무 예뻐.
야, 너.
예쁘지? 나 보라색 좋아하잖아. 귀여운데? <laughs>
야.
뭐를?
가만 있어.
아이 귀여워. <laughs>
<laughs> 아이 귀여워.
네.
이제 완전.
스물여섯이야.
괜찮지? 기분 좋지?
아빠 귀여운 거 보소. 야, 이거 이상, 이상 차리면 어쩔 거야. 잉, 스물여섯 소주 모임. <laughs> 아빠 소주 뭐야? 아, 너무 예쁘다.
딸내미 생일날 소주 한 잔 먹어야지.
아.
불 켜줘.
간장 짜는 것 같아.
야, 이거 감성 파괴.
어, 소주 좀 치워.
엄청 말랐네 얼굴이. 잠깐만 기다려봐. 뷰티를 좀 통통하게 내가 살짝 바꿀게.
통통하게 만드는 뷰티가 있어?
어. 진짜 웃겨.
아빠 지금 제사 지내고 있어. 맛있는 거 앞에 두고 사진 찍어야 된다고.
정말 너무 힘들어요 지금. 아, 이뻐 이뻐.
야, 이 코로나 시국에 안전한 생일 파티를 위하여 우리 집에 와준 너희들에게 너무 고맙다.
갑자기요?
내가
아, 너무 방송용인데?
나를 챙겨주는 나, 야, 이거 불 켰을
열 명 오기, 오긴 했는데 아니야, 열 명도 넘는데 거리두기로 잘랐어.
맞아, 안 모인 거야. 야, 빨리 이거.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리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고마워.
십만 가자.
야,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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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제 먹어, 이제 먹어.
시간 먹고 난 다음에.
저쪽에다 올려놔. 소주 한 잔 먹자.
야, 친구랑 친구 부모님이랑 술을 마신다? <laughs>
얼마 좋냐? 내가
맥주 맥주 줘?
어.
너는 친구.
난 소맥.
너는 친구라고 생각하지만 나는 딸이라고 생각하는데.
인당 일 캔씩.
그거는 일단 아이들.
소맥 소주.
같이 드셔.
내가 또 한양대 말술 아니겠어?
말고.
들어봐, 들어봐.
언니 좋아.
야, 나는 나는 연어도 안 먹어. 나는 아빠 사랑만 먹어.
<laughs> 그래서 엄마가 말르고 있어 이제.
준비한 거 없어.
엄마 잘 먹겠습니다.
근데 젓가락은 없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오혜린의 생일을 위하여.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혜린의 생일을 위하여. 아빠 왜 안 해줘? 그러면?
너무 옛날식인데.
그럼 뭐?
그거 어떻게 이, 이렇게 돌리라고?
사랑과 명예를 위하여. 사랑도 없고 명예도 없고. 했습니다. 나 먹을 거야지. 나 아무도 말리지 마.
이거 뭘 아껴?
지금 몸들 안 다냐고.
그지 잘 어울려.
아빠 너무 귀여워.
응. 맛있다 이거 연어.
우리 아빠 보여줘야지.
네가 아까 이거 이게 두 배는데 요거만 가지고 두 배는 돼.
진짜.
그러니까.
아까 그 한 짝짝씩 먹으면 없지 뭐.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먹고 올게요. 오늘도 역시나 공복유산소 하기 싫어요. 아침 공복유산소 안 먹어. 한 시간 끝. 아침을 먹어봅시다. 어제 너무 아파가지고 저녁에 아무것도 그 이후로 뭐 찍지도 못하고.
일일구.
진짜, 진짜 일일구 부르라 그랬어 진짜. 막 화장실에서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내 문으로 엄마 아빠 이렇게 불렀는데 아무 대답이 없는 거야.
나 죽을 것 같아.
어, 바닥에서 이렇게 누워 있었어. 화장실 바닥에서. 아침은
가만있어. 데코레이션 해야 돼.
떡만둣국. 어제 못 먹은 케이크 먹을래. 어제 케이크 진짜 맛있었는데 많이 못 먹어서. 나 점심에 삼겹살 먹을 거야.
아니 근데 떡볶이는 못 해 먹겠다.
떡볶이 먹지 마. 어, 그만 줘, 그만 줘.
그니까.
천천히 먹어야지.
꼭꼭 씹어. 너 어제는 그냥 그 정도 씹고 삼켰어.
음, 너무 맛있는 거야.
그치, 맛있네.
흥분하지 말고, 집착하지 말고.
응.
언제든 먹을 수 있다. 아니 없던 식탐도 생기게 생겼어. 엄마 말이 맞아. 위는 쪼그라들었는데 막 욕심부리다가 탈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네.
아니 어제 케이크 먹고 싶었는데 위경련 와가지고 못 먹어서.
안 먹었냐 너는?
아, 먹었는데 먹다가 갑자기 확 너무 아파가지고 먹다 못 먹었어.
안 산다고? 오늘 절대로 조절 잘해라.
음.
조금 해줘야 되는데.
그 조절했네. 어떻게 한 조각만 됐대?
저기 뒤에 아직 안 넣어놨잖아.
아, 안 나.
어, 제가 저 이따 먹으려고 혹시 몰라서. 맛있지? 케이크 진짜 맛있었지.
아, 솔직히 너 저거 반 이렇게 뚝딱 가져올 줄 알았다?
근데 약간 신기하더라.
한 조각. 일단 한 조각으로 시작. 아니 어제 이거 딱 먹었는데 와 미쳤다.
그 맛있긴 하다.
뭔지 알지?
내 친구도 이게 제일 맛있대.
안 먹는다는데 너무 맛있다.
맛있지?
음.
이제 한 번 먹으면 계속.
잘 푼다.
엄마, 너무
아유,
우리 놀게 해준다고 지금 그네 이렇게 옮겨주고 있다고.
이게 천이던데 완전 다 뽕뽕 풀렸잖아. 아, 아. 여름에. 야, 왜 반품하는 잠바 중에 그걸 입었어.
이게 귀엽잖아. 날씨가 딱 좋다.
바람이 조금 불어.
진짜. 다이너마이트.
비티에스 오빠 거 좀 해줘.
너무 좋아. <laughs> 좋아, 좋아. 뒷모습 나와.
그 뭐냐? 블락비에 블락비.
블락비.
몸 좀 풀어볼까 나 다라다라 다시 높이 올려라.
빠질 준비를 돼. 와우. 릴리리 릴리리 라라라 릴리리. 어.
이래야 되는데.
아. 디기디기랑 다 같이 내게 빠져버려.
하나, 둘, 셋, 넷, 넷.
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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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리.
아, 너무 좋다.
너 아우 또 먹어. 추워 추워. 어 타고난 griller. 그래서 마늘쫑. 맛있지 맛있지. 아 엄마 고추장이다. 이거 엄마 고추장 맛있는데. 대학교 과잠. 고기다. 포크 벨리. 고기를 대령하여라. 고삼록 씨는 고기를 이미애 씨는 마늘종을 대령하여라. 삼겹살 왜 이렇게 두꺼워? 와. 어호. 그림 나온다. 아빠 배고파요.
잘 먹겠습니다.
엄마, 엄마도 안 먹.
소고기.
응?
마늘종. 음, 야, 마늘종 진짜 맛있어.
메아리야, 아니야? 메아리야.
저도 따라주세요. 야, 마늘종이 진짜 맛있어.
음.
우리 집 전매특허.
와.
와, 야, 삼겹살 비주얼이 미쳤는데?
그니까.
이건 어디서도 못 먹는 비주얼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디서도 못 먹어.
겉바속촉.
여기, 여기서 못 먹어.
너무 탄 거 아니야, 아빠? 역시 타고난 그릴러. 안 춥냐?
지금은 괜찮. 세 조각으로 나눠 먹.
야, 깻잎도 맛있어. 집 바베큐.
맛있다. 한혜리가 말도 했지.
그 삼겹살.
소고기 일상 마늘종.
이야.
잘 모르겠어요.
내가 먼저 맛을 볼게, 얘들아.
어제 혜린이랑 계속 같이 있다 보니까 이거 이거에 이거에 익숙해졌어.
느끼해.
짠. 혜린이의 생일을 축하하는 축하했어.
야, 생일은 어저께부터 뭐 며칠을 하냐?
난 삼겹살이 더 좋아, 소고기보다.
나도. 대파, 대파.
대패 삼겹살? 근데 아 그래서 대파야?
돼지띠라서.
이게 대박이야.
뾰로롱! <laughs>
사보더라.
그냥 잘, 깨서 잘라 먹어. 미쳤지?
얘네들 잘 먹는 것만 보면 좋아. 많이 먹어. 우리는 여기서 워낙 먹었어.
야, 깻잎이 진짜 느끼함을 싹 잡아줘.
혜린이는 옛날부터 깻잎은 잘 먹어.
응, 나 깻잎 좋아해.
김.
난 너네 배부르다 그러고 안 먹을 줄 알았거든? 근데 너네가 과대평, 과소평가했네.
근데 뭘로 먹어? 양치하고 와야겠다.
존맛.
아, 먹을만해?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고기 봐.
지혜는 이렇게 뭘 챙, 되게 잘 챙기는 것 같아.
챙겨주는
어디 가?
음, 맛있다. 겉바속촉이야 완전.
네가 편집을 잘하더만.
디자인이잖아.
그니까.
그 학과를 나오셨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떡 가지고 와?
가래떡이에요?
어, 이걸 직접 뽑아온 거. 서- 공주에서.
아.
어떤 댓글에 우리 가족이 유일하게 다 엄마, 아빠, 오빠, 동생 다 아는.
이름 다
그니까.
안다고.
야, 우리만 아냐? 우리 사촌 오빠, 큰아빠 성함까지 다 안다.
오빠는 뭐 하는데?
연예인이요?
여준 오빠?
오빠 흰 거.
베프.
여러분 여기 놀러오세요. 이거 어디 가면요?
오킹 하우스.
비싸요. 사용료 비싸요.
또 또. 아니 근데 이거 기본 커요.
익었어. 효임아 이거 익었어. 익었지?
응.
이거 완전.
맛있어요. 친한 척 뭔지 알지? 나 감정이 못.
기름, 기름장 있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이건 그냥 그냥 먹어.
꿀이랑.
이.
그냥 먹으니까 별 맛없어.
아이씨 아까워. 이씨 떨어졌네. 이씨.
우리 집이 리액션이 강해. 쫄깃쫄깃하다. 간장 찍어 먹어.
찻소리 밑에까지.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응, 너 먹어, 먹어.
끝.
딱 부족하기도.
배불러. 잘 먹었습니다. 너네도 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이고 또 빠졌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안녕.
스물여섯 살 오현이 생일 파티 끝.
안녕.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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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고 먹고 또 먹고.
아, 알았어. 빨리 끝내.
먹고 또 먹고 먹고 또
<laughs>
진짜 안녕.
먹고.
안녕.
진짜 안녕. 빨리 안녕.